안녕하세요. 법선종 혜인입니다. 오늘은 삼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재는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합니다. 사유축생, 뱀띠, 닭띠, 소띠생이에요. 뱀띠, 닭띠, 소띠생의 삼재는 해자축년이에요. 어, 해는 돼지년이죠. 돼지해, 돼지해가 들어오는 삼재라고 해서 들삼재. 어, 자는 지죠. 자년, 눌러 앉는 해라고 해서 누울삼재라고 표현을 해요. 축은, 소년은 어, 나가는 삼재라고 해서 날삼재라고 하죠. 사유축생은 올해가 신축년이니까 날삼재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신자진생은 삼재가 인묘진년이에요. 원숭이, 지, 용, 띠생들은 호랑이, 호랑이는 들삼재, 묘목, 토끼는 누울삼재, 진용은 날삼재에 해당되는 것이죠. 해묘미생의 삼재는 사우미년이 들어오면 삼재가 형성이 돼요. 돼지띠, 어, 토끼띠, 양띠 생은 사년, 뱀, 오, 말, 미, 양 년이 되었을 때 삼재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는 들삼재, 오는 누울삼재, 미는 날삼재가 되는 것이에요. 인오술생의 삼재는 신유술년이에요. 호랑이, 말, 개. 이 년에 태어난 사람들의 삼재는 신, 원숭이, 유, 닭, 술, 개가 삼재고, 신은 원숭이는 들삼재, 유는 닭, 누울삼재, 술은 개, 날삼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십이 년 중 연속 삼 년이 삼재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삼재는 예로부터 세 가지 재앙이 다가온다고 하여 조심해라고 내려오는 것인데요. 불의 재난, 바람의 재난, 어, 물의 재난이 있다고 해서 이로 인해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여 조심해라고 옛부터 그렇게 말씀들을 하셨어요. 십이 년 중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라고 하여 삼 년 동안 좋지 못한 일을 겪는다고 하고, 특히 들삼재랑 날삼재는 더욱 조심해라고 하여 삼재풀이를 꼭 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 특히 요즘같이 신년 운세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삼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왜 선생님은 삼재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으세요? 라고 묻곤 하지요. 어느 절에 갔더니 삼재풀이를 꼭 해야 된다라고 하고, 또 신년 운세를 보러 갔더니 삼재가 들어와서 굉장히 좋지 못하니 큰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 삼재풀이를 꼭 하자라고 겁을 주기도 해요. 특히 무속에서 삼재풀이를 해야 된다라고 많이 권하죠. 그럼 정말로 이 삼재가 무서운 재난을 가져오는 걸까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삼재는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삼재 그 자체만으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사주의 구성은 태어난 해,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 이렇게 네 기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태어난 일이 자신이라고 해요. 자기 자신이기에 사주를 보는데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되죠. 이 중요한 자리를 받쳐주는 것이 월이에요. 월주라고 하거든요. 일주를 받쳐주는 월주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사주의 본인인 일주보다 아주 먼 연지는, 연주는 나랑 멀기 때문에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오히려 태어난 시가 더 영향력을 많이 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살들은 이 지지 네 개 중 여러 가지 나쁜 일들을 불러일으키는 살기를 배워온 것이죠. 살은 연, 월, 일, 시 어느 자리에 있던 살기를 발동하고 그 살의 작용이 일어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삼재는 어, 태어난 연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태어난 연을 가지고 좋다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 삼재의 영향력은 미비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삼재가 작용을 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올해가 신축년이죠. 신축년은 사유축생들이 올해 날삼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축토가 들어와서 지금 이 예시를 잠깐 들어보았는데요. 축오살과 묘오파살이 이중으로 걸려 있어요. 그러면 신축, 축토가 다시 들어오면서 축오살을 더욱더 가중시키고 있는 형국이죠. 이럴 때 삼재가 여기에 가세를 하는 거예요. 가세를 해서 이 축오살 작용이 더욱더 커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삼재풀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살이 정복되는 게 더 중요한 작용을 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살을 해소해야지만이 이 사람의 문제, 신축년에 일어나는 문제를 해소할 수 있지, 삼재풀이를 한다고 해서 어떤 문제 해결은 결코 되지 않는다는 사실인 거죠. 그리고 대운과 세운이 좋지 못하면 살의 작용이 더욱더 증폭돼요. 그럴 때 삼재가 들어와 있다면 이 살작용은 더욱더 커지는 거죠. 그러니 삼재풀이는 맞지 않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삼재는 살처럼 독자적으로 작용하지도 않고 영향력이 별로 크지도 않은데 우리 조상님들은 전통적으로 삼재를 왜 강조해 왔을까요? 여기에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십이진법을 이용하여 십이간지를 만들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을 구분하였고 또 시간 또한 십이진법을 이용하여 하루 이십사 시간, 즉 열두 시간으로 나눠져 있죠. 특히 동양은 십이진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였어요. 총 십이 년 중 삼 년은 경망스럽지 않고 좋은 덕목을 새기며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며 깊이 있는 시간을 가지게 하기 위하여 세 가지 재난이 온다고 하였던 것이죠. 재난이 온다고 하면 행동 거지를 조심하게 되어 있고 그 재난을 피하기 위하여 반성의 시간도 가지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이죠. 자신에 대해서 깊은 생각도 한번 더 하게 되겠죠. 좋은 것만 쫓아다니다 보면 호사다마라 좋지 못한 것이 따라오게 되는데 그 시간들을 삼재를 통해 자숙의 시간을 가지도록 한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재는 단독으로 나쁜 작용을 하지 않는다는 점 명심하시고 삼재풀이를 위해 어떤 행위 및 기도 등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재풀이 대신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나쁜 기운인 살들이 왜 나타났는지에 대해 충분히 알아보고 진심 어린 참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욱더 의미 있어 보여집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명절인 새해 설날 풍경이 많이 바뀌었어요. 입춘도 지났고요. 신축년 새해가 다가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시고 새해에는 더욱더 알찬 살맛나는 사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